이제 그림 그만 봐도 될 것 같은데 그렇다고 또 대충 보면 너무 교양 없어 보이니까. 아, 진짜 큰일 났네. 지금 뭐 연락도 안 되고 뭐 방법이 없어가지고 무작정 병원 찾아가고 있거든요. 저는 이제 그 아제르바이잔의 친구를 만나러 갑니다. 와, 그나저나 이 F1 때문에 진짜 길 찾기 난이도가 너무 어렵네요. 갈 때마다 물어 물어서 보고 가고 있는데 한 10번은 물어봐야 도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친구를 만났거든요. 친구의 이름은 부사일라라고 합니다. 네, 아직은 조금 어색해요. 아, 지금 무슨 레스토랑 가고 있는데 길이 진짜 다 막혀 있어가지고 엄청 헤매고 있어요. 와, 고양이 대박 귀엽다. 여기 할머니 반에 무릎 아래 앉아 있거든요. 너 왜 그렇게 앉아 있어? 야, 뭘 그렇게 핥아? 식당에 왔는데 약간 분위기가 엄청 앤틱한 분위기네요. <clears throat> 친구 이름을 부시로 부르기로 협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부시가 터키의 차이보다 아제르바이잔의 차이가 더 낫다, 이런 좀 충격적인 발언을 했거든요. 이게 터키인들의 차이의 자존심이 대단한데 제가 일단 한번 마셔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I try this if it's really better than Turkish chai. 일단 색깔은 터키 차이보다 엄청 연해요. 거의 터키 차이에 비하면은 <clears throat> 맹물인데? 이거를 부시한테 어떻게 말해줘야 될지. 지금 아제르바이잔의 쉬르반샤 궁전이라고 하는 데를 와봤거든요. 오, 깜짝이야. 아, 깜짝 놀랐네. 약간 안에서 애니메이션 움직이고 있어요. Do you know history about this place? History? 이 친구는 역사를 싫어해서 모른다고 하네요. 여기는 이제 터키의 오스만 제국이 있었다면 아제르바이잔에는 쉬르반샤 제국이 있었다고 하네요. 솔직히 처음 들어보는 제국인데 어떤 제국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약간 아라비안 나이트 느낌이 나는 무슨 박물관을 가고 있거든요. 더워가지고 실내에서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와, 드디어 왔네요. 이 아제르바이잔 art museum에. 아트에 대해서는 전혀 모르지만 더운 실내보다는 나을 것 같다는 생각에 찾아왔습니다. 아, 미술관 입구가 상당히 크네요.
여기 전시실에는 중국 그림들이 많이 걸어져 있네요. 한국 그림이 없다는 게 아쉽지만 다행인 건 일본 그림도 없다는 게 조금 위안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일본에게 질 순 없지. 와, 여기 박물관이 진짜 넓습니다. 이게 그림을 봐도 봐도 그림이 끝나지가 않고 있어요. 이제 그림 그만 봐도 될 것 같은데 그렇다고 또 대충 보면은 너무 교양 없어 보이니까 일부러 이렇게 관심 있게 보는 척 하고 있거든요. 아마 제 친구도 같은 마음이 아닐까 싶습니다. 충격입니다. 다 본 줄 알았는데 거기는 international art였고 여기는 national art가 또 따로 있다고 하네요. 설마 절반밖에 안 봤다고? 와, 여기 길거리가 진짜 예쁘네요. 여기 완전 유럽 길거리예요. 유럽 길거리. 완전 유럽처럼 생겼어요. 물론 아제르바이잔에 서점이 왔거든요. 근데 저도 서점을 싫어하는 편은 아닙니다. 이게 책을 좋아하진 않지만 잡다한 물건들을 많이 팔기 때문에 이런 곳을 구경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이 수많은 책 중에 저희 최고의 책을 찾았습니다. 아제르바이잔어로 써있지만 그림만으로 모든 걸 이해할 수 있죠. 이런 또 이렇게 도서로 지식의 배고픔을 채우다가 이게 진짜로 배가 고파져서 음식을 검색을 하고 있습니다. Do you know restaurant? 저녁을 먹으러 왔는데 이렇게 부시가 추천해준 아제르바이잔 전통 음식 맛집으로 왔습니다. 일단 아제르바이잔에서 첫 번째 전통 음식 치즈 구타프를 먹어보겠습니다. 치즈 스틱 냄새가 나요. 치즈 구타프는 완전 치즈 스틱 맛이에요. 치즈 스틱 맛. 와, 메인 메뉴가 나왔습니다. 얘는 양다리고 얘는 쌀이거든요. 샤슐릭이라고 하는 음식인데 이게 한 8,800원 정도 하거든요. 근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가격도. 와우, 진짜 맛있다. 양갈비 느낌이 나면서도 위에 깨가 엄청 많이 뿌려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처음에 약간 짜면서 씹을수록 고소해지는데 일단 양갈비의 그 냄새도 전혀 없어가지고 와, 진짜 맛있습니다. 와, 밥도 진짜 맛있어요. <clears throat> 솔직히 양갈비 없이 밥만 먹어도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 약간 돌아가고 있습니다. 어쩔 수 없어가지고. 지금은 저 해변 쪽은 완전히 막혀 있어서 그 출입증 있는 사람만 들어갈 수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냥 기념품 몇 개 사고 호텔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아, 이거 약간 오늘이 이제 마지막 날이거든요? 그러니까 마지막 날이라서 아, 이거 뭐 야경 같은 거 딱 보면서 이제 마무리를 해줘야지 이렇게 그림이 사는데, 아, 이거 너무 이거 싱겁게 하고 하루가 마무리돼 가고 있어요. 아, 여기 풍경도 <laughs> 나쁘지 않으니까 아, 여기서 마무리 해야겠다. 아, 이제 저는 내일 오후 4시 정도에 비행기를 타고 한국으로 돌아갈 거고, 이로써 한 40일 정도 되는 여행이 마무리가 되게 됐네요. 내일 이제 신속 항원 검사를 했는데 코로나 양성이 나오지 않는 이상 뭐 별도의 영상을 촬영을 할까 싶긴 하네요. 이거 다음 영상이 바로 올라왔다 하면은 아, 얘가 뭔가 문제가 생겼구나, 한국 돌아가는데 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퇴사 후 세계 속으로는 어떤 나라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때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약간 긴급 상황이네요. 한국으로 돌아가기 위해서 신속 항원 검사를 받아야 되는데, 아, 어제 그 친구가 이제 알아봐줬던 병원에 갔더니 거기서는 PCR 검사만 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PCR은 검사가 나올 때까지 하루가 걸리니까 그건 못 받을 것 같고, 그 어쩔 수 다른 병원 이렇게 수소문해가지고 그쪽으로 가고 있거든요. 아, 근데 약간 좀 이게 초조하네요. 불안하고. 여기도 안 되면 어떡하지? 아, 그리고 또 병원까지 웬만하면은 이게 차 타고 가고 싶은데 차가 너무 막혀요, 지금. 이렇게 이거 막 차 막히는 거 택시 타봤자 거의 뭐 걷는 거랑 비슷할 것 같아가지고 걸어가고 있어요. 아, 큰일 났다. 내가 가려고 했었던 것도 항원 검사를 안 해준대요. 여기가 제일 큰 병원이었는데. 아, 진짜 미치겠다. 대사관에서도 모른다고 하고 호텔에서도 모른다고 하고. 아, 진짜 이거, 아, 확실하게 알아봤어야 되는데 너무 이게 친구 말만 믿고 방심하고 있었어요. 아, 진짜 큰일 났네. 지금 뭐 연락도 안 되고 뭐 방법이 없어가지고 무작정 병원 찾아가고 있거든요. 와, 이런 긴박한 순간에도 유튜브를 하고 있는 내 자신이 참 신기하다. 아, 진짜 입이 바짝 마르네요. 입이 바짝 말랐어요, 지금. 와, 드디어 공항에 도착을 했네요. 진짜 40일 여행도 저에게는 엄청 긴 여행이어서 이 날이 안 올 줄 알았는데, 와, 이제 한국으로 돌아가는 날이 오네요. 아, 자, 이제 이렇게 저의 첫 번째 장기 여행, 조지아, 아제르바이잔, 그리고 터키 여행이 끝나게 됐고, 유튜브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여행지로는 어디에서 찾아뵐지는 잘 모르겠네요. 이렇게 영상으로는 며칠 차이 안 날 테니까 기다려 주시고, 또 이제 제 다음 여행지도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깔끔하게 유튜브 끝내려고 했는데, 씨. 아이, 이거 기내식이 너무 잘 나왔어요. 나 유튜브 병 걸렸나? 막 이렇게 이런 거 보면은 유튜브 안 찍으면은 막 이렇게 너무 찝찝해가지고 그냥 찍었습니다. 이제 진짜 마무리 하도록 할게요. 다음 해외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